불이 여기 이 산 뒤에서 넘어왔거든요.
네.
넘어왔는데 뭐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져요. 오후 세 시인데 멀쩡 환했는데 어두워지고 막 바람과 바람과 불씨가 같이.
네. 네.
올해 사실 안동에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 안동 그 산불이 또 올해 초에 엄청 크게 났었어가지고 원래는 올해 초에 안동 관련된 상품들을 만들고 하는 사업을 계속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 산불 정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일월 정도에 이제 시작돼서 한 유월 정도 때 일 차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대부분 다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된 상태에서 저희가 다시 마을에 상품을 만드는데 올해는 묵계마을이라는 마을을 어, 준비를 하러 가고요. 작년에 아마 저희랑 같이 여행 가셨던 분들은 만휴정이라고 그 미스터 선샤인에서 나왔던 너무 아름다운 장면의 그 공간 있잖아요. 근데 거기가 그 중요한 자리 빼고는 다 불탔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걸 지키기 위해서 올해 산불 끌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하셨고 결국엔 지켜내셨고, 그래서 올해 저희가 그걸 중심으로 한 여행 상품을 저희가 같이 개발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오셔야 됩니다. 안동의 매력이요?
안동 자주 왔.
안동은 일단 정말 그 독립유공 후손들이 정말 많은 우리나라의 어, 지역이고요. 그리고 아름다운 곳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문화적이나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어, 손꼽는 지역들이 많죠. 그리고 이제 시인들이 많잖아요. 안동은 또 문학에 또 일가견이 있는 곳이어가지고 안동에서 나고 자란 시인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안동 출신들 작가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안동에 오시면 저는 안동의 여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역사나 문화를 따라가는 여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빨리 올라가 보시죠. 올라가자.
아, 저는 뭐 주식회사 히어로라는 그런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문화재를 활용해서 관광 콘텐츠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안내소와 체험 시설이 있던 곳이었는데 그때 불이 나면서 산불 때문에 다 탔습니다. 여기는. 어, 여기서부터 이제 만휴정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이 전구가 녹은 게 보이, 네, 녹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열기 때문에 녹았어요. 이게. 나무가 거의 다 탔어요. 나무가 타고 나면 소나무 같은 경우는 죽거든요. 네. 죽고 나면 이제 뿌리도 약해지고 죽은 나무들이 쓰러질 수도 있어서 다 자릅니다. 다 일단은 다 베일 거예요. 이 자리가 이제 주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자리예요. 물이 흐르면 또 더 멋있는 곳인데 이제 주변이 이렇게 완전히 다 타버려서 지금 약간 독특한 분위기가 되어버렸어요.
근데 그때 불이 여기 이 산 뒤에서 넘어왔거든요.
네.
넘어왔는데 뭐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져요. 오후 세 시인데 멀쩡 환했는데 어두워지고 막 바람과 바람과 불씨가 같이 다들 대피했죠.
네. 네. 네.
그때 소방관 분들하고 한 사십 명 정도 같이 있다가 불이 여-, 여기 넘어 연기가 막 불꽃이 막 넘어오는 걸 보고 대피했으니까.
네. 근데도 안 탔던 거죠?
예, 그때 나 내려오면서 모두가 다 그랬어요.
네.
탔을 거다 이렇게.
아.
근데 안 탔더라고요.
아.
이 건물을 그 방염포라는 걸로 칭칭칭 감았거든요.
음.
저 바로 밑에 기와까지 바람으로 날렸던 불씨들을 좀 막아줬었어요. 제가.
음.
그래서 지금 만휴정은 어쨌든 보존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지금 기억하고 계시고 와보고 싶어하고 계세요.
네.
지금 이제 유산청하고의 협의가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되고 있고, 이제 곧 있으면 만휴정은 일반인 분들도 올 수 있게 될 겁니다.
음. 음.
이 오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만족도 높여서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가 지금도 고민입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 인솔자가, 해설자가, 해설사가 같이 올라와서 만휴정에 대한 해설도 해드리고 또 사진도 찍어드리는 서비스도 할 거고, 그리고 더불어서 어, volunteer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그것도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
네. 네네.
지금 만휴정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아.
특이하게. 실제로 여기 뭐 조선시대 김계행 선생이라는 분이 여기서 살면서 이곳이 유래가 됐고요.
음.
그분이 나이 칠십에 이곳에 들어와서 팔십 세에 돌아가시다가 계셨거든요. 그래서 만휴정이라는 이름이 늦을 만자에 쉴 휴자를 써서 늦은 나이에 쉼을 얻었다라는 뜻이 있어요.
네. 늦은 나이에.